안녕하세요. 토지 전문 용문 달려라 부동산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토지는 바로 앞에 보이는 지금 어, 옥수수를 심어 놓으셨는데요. 네모 반듯한데 사실은 두 필지입니다. 어, 대지가 칠십사 평이고요. 전이 백칠십육 평, 두 필지인데 네모 반듯하죠. 보시다시피 이렇게 평탄지예요. 국가 도로를 이렇게 물고 있고요. 어, 마을 상수도 지역이고요. 그 다음에 이 도로에 보시다시피 오수관이 묻혀 있어요. 그래서 어, 건축이나 다른 걸 하실 때 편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향은 뭐 하늘향, 뭐 굳이 얘기하면 정남향이고요. 어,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. 건폐율 사십 퍼센트죠. 그리고 이 땅은 가격이 이게 총, 어, 칠십육 평하고 칠십사 평하고 백칠십육 평 합쳐서 이백오십 평인데, 어, 일억이 안 됩니다. 구천만 원대고요. 어, 마을이 이렇게 조그맣게 형성되어 있는, 예, 그런 데 있고요. 뒤쪽으로는 좀, 어, 떨어져 있지만 산도 있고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지역입니다. 가격이 저렴, 저렴해서 추후에 건축행위나 아니면 뭐 바로 체류형 쉼터 추천해 드리고요. 동여주 아이씨가 한 삼 킬로미터 됩니다. 그래서 뭐 접근성도 괜찮습니다. 이 차선에서도 어, 백오십 미터 정도 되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. 어, 또 뭐 궁금한 게 있으시면, 어, 전화 주시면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